매워 보이는데?
어우, 엄청 매워 보인다.
국물이 되게 빨개요.
음, 일단, 어, 일단 비주얼만 보면 굉장히 걸쭉, 걸쭉해 보이는데? 근데 콩나물, 어, 콩나물이 좀 없어서 콩나물 좀 많이 넣어.
국물 뜨거울 때 얼른 이거 먹어. 그래야 익으니까.
드세요, 드세요.
근데 얼른.
불겠어요. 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오늘은 삼성역 근처에서 베트남 쌀국수를 먹을 수 있는 식당을 하나 소개합니다. 휘문고등학교에서 선릉역 쪽으로 조금 걸어오면 찾을 수 있는 포몬스라는 곳입니다. 식당 앞 길가 쪽으로 주차장이 있고 간판이 커 찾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가끔씩 베트남 쌀국수를 먹는데 이런 음식점들은 pho라는 이름을 자주 사용하거든요. 요거를 알아보니까 이 pho가 베트남어로 쌀국수라는 뜻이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점 이름인 포몬스에서 몬스는 The Most of Noodle Soup의 약자로 종합하면 베트남 쌀국수 중 최고라는 뜻입니다. 진짜 최고인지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음식점 앞 주차는 가능하고 포장, 배달도 가능합니다. 월요일부터 주말 토일 포함해서 쭉 영업을 하는데 어, 월요일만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영업을 합니다. 다른 음식점과 달리 베트남 쌀국수 음식점은 특히 키오스크로 주문 접수를 받는 곳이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도까지 해도 베트남 쌀국수 한 그릇에 삼천구백 원 하기도 했는데 베트남 음식으로 한국에 사업하는 과정에서 인건비를 낮춰 쌀국수 판매 가격을 인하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예상합니다. 키오스크 사용하는 음식점으로 미스 Saigon이라는 데가 유명한데 요즘은 약간 가격이 올라서 한 그릇에 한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요즘 점심값이 거의 한 구천 원, 만 원 정도 하는데 그에 비하면 가성비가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먹게 되면 여기도 찍어서 후기 한번 남길게요. 저는 베트남 쌀국수 집에 가면, 음, 다른 메뉴는 안 시키고 꼭 매운 쌀국수로만 시킵니다. 그래서 오늘 방문한 포몬스에서도 역시 매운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어, 한 그릇에 한 만 이천 원 정도 했고, 만 이천오백 원 정도 했고, 집집마다 근데 이게 맛이 달라요. 그냥 매운 쌀국수만 파는 집은 근데 잘 없고, 보통은 해산물 쌀국수라고 해서 해산물을 같이 넣어서 판매하는 곳이 많습니다.
네, 포먼스식 해산물 매운 쌀국수가 나왔는데 엄청 기대가 되는데 일단 비주얼은 되게 맛있어 보였습니다. 쌀국수 보통 나오면 숙주를 같이 넣어서 주는데 원조 베트남 쌀국수에는 숙주가 들어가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베트남 쌀국수만 있으면 이게 흐물흐물한 감이 있는데 숙주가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이 부분을 보완해줍니다. 여기 베트남 쌀국수는 특이한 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배추 같은 나물을 넣어줘요. 이게 마치 김치 같은 식감을 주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건 좀 취향을 탈 것 같아요. 그 흡사 이제 라면과 김치 같은 궁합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괜찮은 식감을 줘요. 그리고 이걸 또 과도하게 넣지를 않기 때문에 딱 적당히 넣어줍니다. 둘째는 홍합과 꽃게를 넣어줘요. 어, 보통 해산물 쌀국수 하면은 새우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새우는 없고 홍합, 꽃게를 넣어줘요. 요게 이제 국물에 맛이 배기 때문에 이제 국물이 좀, 어, 얼큰하게 괜찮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도 아쉬운 게 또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면과 국물이, 음, 좀 따로 노는 맛이에요. 이제 뭐냐면 이제 이런 국수 계열, 면 계열에서 이제 면에 그 국물의 맛이 얼마나 잘 배어 있는가 이런 게 참 중요한데, 어, 이게 좀 따로 놀았습니다. 그리고 꽃게의 살이 워낙 없어가지고 사실 꽃게를 깨물었는데도 뭐 살이 나온다거나 이런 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국물에 해산물 향을 배기 위한 용도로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그 꽃게가 좀 살이 좀 더 통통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산물들과 나물의 조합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어, 짬뽕 쌀국수 아니면 한국식 김치 쌀국수, 어, 이도 저도 아닌 요거 한 중간쯤 되는 포지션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은 오랜만에 쌀국수 먹고 싶을 때 가는 보통 식당 정도로, 어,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이고 또 다른 음식점 방문해서 솔직하고 솔직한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